모자를 쓰고, 음, 이건 자우복 상태인데, 예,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비가 오고 있네요. 어, 열한 시 무렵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서 자전거를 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오늘은 우즈벡 어, 학생 한 명, 음, 비 오는 가운데도 야외 파라솔 밑에서 책 보고 있는 학생, 딱 말을 전하니까 여기 왜 있냐고 전도하러 왔다니까 거절하는 표시를 했습니다. 아, 그래도 어, 예수님이 너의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보기를 원한다 라고 전하고요. 또 한 바퀴 돌면서 우즈벡 어, 남학생, 또 몰디브 여학생인데, 음, 우즈벡 학생은 종교에 관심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 전도지를 전하면서 종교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생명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불신앙의 세대에 어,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증거를 나타내는 전도가 되기를 기도하고, 이 캠퍼스에도 와 있는 외국인 많은 학생들이 한국에 있는 동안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